눈 깜빡할 틈도 주지 않겠어.
아, 포템킨 근데 이게 여전히 하는 짓은 똑같고 내가 받아쳐야 되는 것도 똑같은데 그냥 아니 이게 가다 못해 가루다가 좀 밀리면 모르겠어. 가루다가 안 밀리니까 너무 까다로워. 오, 공작. 가루다가 안 밀리니까 너무 까다로워. 아, 나 백스텝 쳤는데. 스트라이브 역해준 밀리아가 진짜 균형감 있게 예쁜 것 같지 않음? 아, 이분 뭘 좀 아시는 분이네. 네, 그쵸. 아이고. 네, 뭘 좀 아시네요. 저는 모드 안 깔아도 밀리아 허벅지 보이죠? 개꿀. 이걸 잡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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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에. 신이 주신 기회. 우와, 이거 큰일 날 뻔했다, 진짜. 와우. 아, 저 약간 너무 카라를 오랜만에 봐서 그런가 적응이 안 돼요. 어, 뺐고? 아이고. 기다렸네, 이 자식. 이게 밀리아 이십오만 번. 어. 이걸 빠져나갔다고? 이게 잡힌다고? 아니! 아. 백스텝 쳤는데요. 늦었네요. 어쩔 수 없지. 아, 그러게요. 공격 잘하네. 밀리아를 좀 상대를 해본 친구인 것 같긴. 어, 뭐야, 나, 어? 이걸 내밀어주다니. Thank you. 어우야. 아, 미라지 그냥 보자마자 반응한다, 얘. 음. 어떤 느낌인지 알아. 미라지 보자마자 반응하면은, 음. 어이구!
으. 아우. 이걸 비벼? 아이고. 이번엔 좀 짧게 했지롱. 안 되지. <clears throat> 음. 진짜 이거 제이에이치에스가 제일 개꿀이다. 아야. 아, 아이, 내, 아, 디플. 아이, 리버설로 디플 쓰려고 했는데. 에헤이. 그럴 수도 있지. 그러면은 삼 퍼 아니에요? 지금 삼 퍼를 다 없애는 추세라서 아마 그건 안 될 듯? 지금 인게임에 삼 퍼가, 삼 퍼 기술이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저는 이케이를 일 초 더 빠르, 그, 일 프레임 더 빠르게 줬으면 좋겠어요. 이케이만 빨라져도 솔직히 할만해. 굉장히 할만해. 뭐, 엄마! 아, 잠깐만. 아, 제가 착각했다. 어, 어, 이, 이피로 착각했네. 어. 제가, 잠깐 오해가 있었습니다.
오프를, 네, 오피는 좀 버프 해줘도 될 것 같긴 해요. 그거는 인정합니다. 어, 어, 제가 잠깐 게임하느라고 집중해서 착각을 했네. 어쨌든 한 판 이겼다. 네, 오피는 좀, 오피가 칠 프레임이지 않아요? 좀 더 빠르면 좋긴 하죠. 사거리가 길어가지고 그렇게 졌나 싶긴 한데. 네, 맞아요. 저도 칠 프레임으로 알고 있는데. 이게 머리카락 쭉 내미는 거라서 사거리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 아, 그죠? 좀 느리다는 느낌이 좀 없잖아 있긴 해. 좀 더 빠르면 좋긴 하겠어. 아까 그 포랑 또 만날 것 같은데. 그러네. 한 번 더 해보실? 제가 간만에 게임에서 그런 건가 싶기도 하고. 어, 너무 행복해, 이거. 아이고. 아이고. 나이스. 어, 공작? 오, 공작 진짜 빠르다. 아이고, 아, 에이. 그냥 윙어 쓸 걸 그랬다. 텐션도 있었는데. 이걸 이겼다고? 저게 오피로 비빈 거라 망정이지. 아이고. 이 세계 여친이요? 아, 아, 심플, 심플님이시구나. 하피엘이 좀 쓸만해지긴 했어요. 시즌 초, 아이고, 시즌 오, 아, 시즌 사 초반보다는 확실히 하피엘이 좀 쓸만해졌어요. 그러니까요. 확실히 그 이것도 좀 커요. 의문사를 좀 옛날보다 좀 체감상 진짜 덜 당해. 아이고, 아이고. 아니. 너 자꾸 그럴래?
아이고. 셋. 그렇지. 나이스. 이겼다. 게이지 너프 좀 아깝긴 해도 이 정도면 꽤, 아, 솔직히 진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시즌 쓰리보다는 훨씬 나아요. 진짜. 시즌 쓰리, 아, 시즌 쓰리 때보다는 확실히 딜은 좋아요. 나이스. 와우. 거기서 backstep을 해. 아, 폴직 했는데. 아, 폴직. 폴직 했는데. 살짝 아까웠네. 하지만 이 정도면 나쁘지 않죠? 그렇지. 원마! 오케이나 육에이치에스로 보통 그렇게 가죠. 네. 아이고. 뭐하니? 우와! 오! 와, 이거 상대가 저기서 그냥 호박 비볐으면 나 끝장났는데. 이건 상대가 살려줬네. 어휴. 어허. 어? 이걸 왜 맞아줘? 나 이거 망했다고 생각했는데. 이걸 맞아준다고? 뭐야? 아, 이거 이렇게 하지 말걸. 아, 뭐 이겼으면 됐는데. 아, 저렇게 하지 말고 그냥 로망을 쓰든 각피를 쓰든 해가지고 실각을 확실하게 봤어야 되는데 방금은 기회를 괜히 줬다. 뭐야? 어, 그렇지. 들어와야지. 아이고. 아, 폴직 실패. 까비. 오. 와! <laughs> 아이, 에이, 폴직 잘해놓고, 씨. <laughs> <laughs> 아, 직각 개 잘했는데, 진짜. <laughs> 아깝다. 아, 이건, 에, 이건 죽어줘야죠. 아, 직각 개 잘했는데, 진짜. 진짜, 제 길티 인생 최고의 직가 순간이었는데, 저 진짜 아깝다. 어이구, 거기서, 어, 안 되죠? 거기서 뭘 또 비비죠? 어! 얘는 이거 통하거든요? 어. 나이스. 나이스. 어우. <laughs> 와, 씨. 아, 근데 약간, 이렇게 해야 되는구나, 직가를. 아, 지금 얘가 이걸 보고 이피를 비비고 있구나. 어? 텐션이 좀 일찍. 아! 아, 이거, 직, 정말 이거 직가놀이니까 바로 잡네. 아픈데요, 좀? 그렇지 않으세요? 야, 옛날이었으면 이거 죽었거든요? 진짜 확실히 기회를 주긴 줘. 어. 옛날이었으면 죽었어, 이거. 아이고. 아. 에헤이. 아, 윙어 안 나와가지고. 아이, 됐다. 그래도 빤딱한 간단해. <laughs> 얘랑 삼 대 삼으로 했으면 간단해.
Time goes on, lasting road. I feel a touch of a moonlight.